어떤 무가 좋은 무인가요, 선생님?
네, 청이 이렇게 깨끗하고 새파래야 되고 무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새파란 무가 좋습니다.
이렇게 모아서요.
네.
잘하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이렇게
어. <laughs>
신봤다. 인삼보다 더 좋은 가을무로 맛있는 무음식 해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오늘의 재료는 무인데요. 소화가 잘 안 되시거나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이 이 무를 가지고 나물을 해서 드시면 참 좋거든요. 요번 무도 우리 외할머니께서 잘 해주시던 개성 무나물을 좀 제 방식으로 바꿔봤어요. 그래서 무숙채라고 이름 지었는데 소화가 안 되실 때 이 나물 해서 드십시오. 그러면 속이 뻥 뚫릴 겁니다. 무는 이렇게 씻어놨고요. 시금치는 그냥 길이가 한 반 정도 제가 잘라서 다듬었거든요. 그리고 숙주는 거두절미해서 씻어놨어요. 자, 우리가 보통 무를 쓸 때 이렇게 써서 썰어서 채를 치시잖아요. 그러면 무가 끊어져요. 그래서 음식을 해놨을 때 별로 깨끗하지 않습니다. 이 방향으로 쓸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자르십시오. 그래서 너무 고운 채 아니어도 되는데 숙주의 크기와 맞춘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세로 방향입니다. 무 길이의 방향. 그래야 간도 잘 배고 무에도 힘이 있어서 좋아요. 마늘은 너무 곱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다 다져주시면 되고요. 대파를 넣으셔도 되고 쪽파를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는데 저는 오늘 파란색 좀 더 보이게 하려고 그냥 쪽파 넣습니다. 이렇게 쏭쏭 썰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소금물을 올린 다음에 무부터 데칠 겁니다. 근데 무를 푹 데치는 게 아니라 살캉살캉하게, 우리가 무 생채로도 먹잖아요. 그러니까 익, 익은 것과 안 익은 것의 한 반 정도? 그 정도. 원래 살짝 익히면 더 아작거려요. 자, 이렇게 물이 펄펄 끓으면 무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얘가 펄펄 끓으면 속으로 삼십만 쉬고 건지시면 돼요. 이제 건져주세요.
이대로 건져서 바람에 식힐 거예요. 차갑게. 이거 찬물에 헹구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그냥 넓게 펴서 식혀주세요. 자, 이제 무 삶은 물이 또 펄펄 끓으면 거두절미한 숙주를 데쳐주세요. 얼른, 얼른 꺼내주세요. 이것도 다시 식지 않습니다. 이것도 찬물에 헹구지 않습니다. 숙주를 이렇게 언뜻 건져 놓으시면 간도 잘 배고 더 아작아작해요. 자, 이제 또 물이 끓으면 시금치를 데쳐서 이렇게 데치셔서 색깔 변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찬물에 헹굴 거예요. 찬물에 헹궈서 꼭 짜주십시오. 자, 지금 무도 데쳐서 그냥 식히고 숙주도 데쳐서 그냥 식히는데 시금치는 왜 굳이 데쳐서 찬물에 헹구나 음, 생각하실 텐데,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음, 결석을 유발한대요. 그래서 얘는 그냥 데쳐서 찬물에 헹궈서 꼭 짰습니다. 자, 무칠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파 마늘 넣어주시고요. 무부터 넣을게요. 이렇게 주물러도 으스러지지 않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다음 숙주 넣으시고 시금치 넣으시고 일단 무쳐주세요. 또 청양고추 좀 넣으셔도 돼요. 살짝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근데 저는 제가 이거 외할머니 해주시던 거라고 했잖아요. 그 맛을 그냥 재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먹는 게 전 제일 맛있더라고요. 자, 이제 참기름 둘러주시고요. 여기는 깨소금이 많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 지금 깨소금 볶은 거를 제가 살짝 갈았거든요. 다 넣습니다. 고기도 못 먹는데 깨소금이나 많이 먹어야지 하던 게 저희 할머니 말씀이세요. 다 됐습니다. 이제 그릇에 담아볼게요. 소화가 안 되면 입맛도 없잖아요. 소화가 잘 돼서 입맛 살려줄 무숙채 드셔보세요.
음, 나물인데요, 이거는 무나물?
밥반찬.
밥 반찬이요?
그래서 밥을 줬어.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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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콤해. 무가 식감이 되게 생으로 먹는 거랑 다르게 아삭아삭해요. 음, 그냥 돌김이나 날김에 구운 김 있잖아요. 구운 김에 밥 넣고 이걸 이렇게 싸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잘 먹네.
음, 맛있어.
잘 먹네. 그냥 <laughs> 참 잘했어요.
음.